메두사는 그리스 신화에서 유명한 인물로 고대 그리스의 괴물 중 하나입니다. 그녀는 세 명의 고르곤 자매 중 한 명으로 다른 두 자매는 스테노와 유리알레입니다. 메두사는 원래 아름다운 여성이었으나 아테나 신전에서 포세이돈과의 관계로 인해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녀는 머리카락이 뱀으로 변하고 그녀를 바라보는 사람은 돌로 변하게 되는 능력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메두사는 고대 그리스의 영웅 페르세우스에 의해 처치됩니다. 페르세우스는 아테나와 헤르메스의 도움을 받아 메두사의 머리를 베어내고 그 머리를 사용하여 적들을 물리치는 데 사용합니다. 메두사의 머리는 나중에 아테나의 방패에 부착되어 적들을 두려워하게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메두사의 이야기는 단순한 괴물의 전투를 넘어서 여러 가지 주제를 탐구합니다. 그녀는 아름다움과 두려움, 사랑과 저주, 그리고 복수의 상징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메두사의 전설은 또한 여성의 힘과 그 힘이 어떻게 왜곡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